가족과 함께 보내는 맑은 여름 저녁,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고 서운할 때가 있습니다. 가깝기에 더 자주 오해하고 속상함을 솔직하게 꺼내지 못해 답답한 순간도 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겪는 평범한 갈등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는 끝나지 않습니다. 오직 자비로만 끝낼 수 있습니다. 서운함이 생겼을 때 억지로 참지 마십시오. 대신 자비로운 눈으로 서로를 바라보며 작은 오해도 자연스럽게 풀리길 바라야 합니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진심을 나누면 갈등이 조금씩 녹아내립니다. 오늘 저녁에는 가족 얼굴을 조용히 바라보며 숨을 깊게 3번 쉬어보세요. 그 5분 동안 따뜻한 미소를 건네는 것만으로도 관계의 작은 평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즉각 큰 변화는 없더라도 자비의 씨앗이 천천히 자라날 것입니다.